오늘 말씀은 복음으로 세계를 섬기는 교회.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복음으로 세계를 섬기는 교회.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 주간 두 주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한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셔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를 고넬료의 가정에 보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전에는 고넬료 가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목회하면서 하나 깨닫는 게 있습니다. 가정이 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부모님이 너무 중요해요. 부모님이 믿음으로 서 있고 자녀를 사랑하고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사랑받고 믿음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그런 자녀들은 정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한류 열풍과 함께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에 관심이 있는데 거기에서 세계적인 리더로 쓰임받는 자녀들이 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믿음 가지세요. 여러분들 자녀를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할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고 사랑으로 양육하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고넬료의 가정이 그랬어요. 고넬료가 경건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혼자만 한 것이 아니라 온 가족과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 베드로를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역사에 처음 일어난 일이 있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성령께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 처음으로 임재하시는 역사가 고넬료의 가정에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유대인이라고 하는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땅에 묶여있던 복음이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 시발점, 출발점에 고넬료의 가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은 또 다른 의미에서 세계 역사의 중요한 시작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선교사가 공적으로 파송돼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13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시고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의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아멘. 안디옥 교회, 처음으로 선교사를 파송한 중요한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 교회의 특징이 있어서 그건 무엇이냐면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나바는 구브로라는 지역 출신이었어요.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사람은 시몬, 구레네 사람 시몬인데 그는 북아프리카 구레네라는 지역 출신이었습니다. 그런 많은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믿음으로 하나 돼서 성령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거예요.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구레네가 어디냐? 사진 하나 보여주시고요. 여러분 그림 보시면 이게 이제 지중해 연안인데요. 오른쪽 끝에 보면 안디옥이 보이죠? 지금의 튀르키예 남쪽 시리아 땅, 지금은 이제 시리아 땅인데 시리아 레바논 있는 지역인데 이 안디옥 교회에서 사람을 파견했는데 바나바는 어디서 왔냐면 그 바로 앞에 있는 구브로 사이프러스라는 섬 출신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두 사람의 리더는 시몬이라는 사람과 또 루기오라는 사람은 어디 출신이냐면 구레네, 북아프리카 지역 출신이었고 아마 이 시몬은 뭐라고 써 있어요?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 니게르는 니그로라고 하는 말이고 니그로는 검다는 뜻입니다. 흑인이라는 의미예요. 그런 사람들이 같이 모였습니다. 내려주셨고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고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훈련받고 쓰임받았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가 그렇게 됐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다민족 국가가 되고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한국말만 해서는 살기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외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우리 여기 중고등부 학생 중에 하나가 일본 애니메이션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매일 그걸 보고 캐릭터를 좋아하고 따라하고, 그래서 요즘에는 일본어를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데 친구하고는 일본어로 대화를 하고 지낸답니다. 요즘에 젊은 세대가 그래요. 제가 연세대학에 가르치는데 연세대학에 가보면 외국 학생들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파란 눈을 가진 애가 한국말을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요즘에는 예전에는 외국 학생들이 한국에 오면 영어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외국 학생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말로 공부합니다.
시대가 그렇게 바뀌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사용하시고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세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를 불러서 사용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그게 쓰임 받는 겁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읽어볼게요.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성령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뭐 했다고요? 불러서 시키는 그 일을 위해서 사람을 세워라. 여러분, 성령께서는 시대에 따라 새로운 사람들을 불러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제가 학회 갔는데 제 학회에 한 절반쯤은 독일에서 오신 분들이더라고요. 독일에서. 제가 생각했습니다. 1517년 마틴 루터라고 하는 이 독일 한 사람을, 독일인 한 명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온 유럽 역사가 바뀌어서 개신교회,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교회가 새로 생겨나게 됐습니다. 개신교회가 생긴 것은요, 제가 여러 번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세계 역사를 완전히 바꿔놓는 놀라운 역사가 됐습니다. 그 영향으로 우리도 오늘 개혁교회, 개신교회 일원으로 오늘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세기, 19세기가 지나면서 20세기가 오면서 하나님께서 미국이라는 나라를 들으셔서 미국의 선교사들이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발전하게 됐습니까? 미국에서 오신 선교사님들, 캐나다 오신 선교사님들, 호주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이 와서 가르쳐 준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조선시대 때 여성들 이름이 있었다는 겁니까? 없었다는 겁니까? 대부분의 사람 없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세례를 주려니까 이름이 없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이름을 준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이화여대 초대 총장이고 유명한 분 김활란 박사. 왜 이름이 환란이라는 거예요? 환란을 많이 받아서가 아니고 헬렌, 영어 이름 헬렌을 한국식으로 발음하니까 환란이 돼서 김활란. 어떻게 보면 그게 그의 이름이지만 세례명인 거예요. 선교사님들 오셔서 여성들에게 이름을 전해주고, 또 처음에 세례받는 조건이 뭐였냐면 한글 성경을 읽을 수 있어야 세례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부모님들에게 가서 한글을 가르치고, 여러분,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은 얼마나 위대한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한나절만 공부하면 글자를 읽을 수 있는 너무너무 과학적인 글자예요. 선교사님들이 그걸 알고 가서 부모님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한글 성경을 읽을 수 있게 해야 세례를 베풀었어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나라가 이렇게 바뀌어진 놀라운 역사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미국과 캐나다와 또 호주와 또 많은 이제 스코틀랜드 선교사님들 우리나라 보내셨어요. 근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준비를 다 하셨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전 세계, 여러분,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뭐 좀 잘 사는 이런 나라에 가면 제가 뭘 찾았냐면 국기가 있는지 찾았어요. 그런 관공서 이런 데 가면 전 세계 국기를 했는데 대한민국 국기가 있나 이렇게 쳐다보면 없는 나라가 많더라고요. 물론 이번에도 엊그제 그 프랑스 파리에서 이제 그 올림픽 시작했는데 남한을 북한이라고 소개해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유럽에 가면 이제 이 사람들이 아직도 이제 정신 못 차리는 부분이 많아요. 아직도 자기들이 세계 중심인 줄 알고 이렇게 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여전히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전 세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 우리 자녀들이 성장해서 가면요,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랑 만나고 싶어하고 대화하고 싶어하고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 작은 민족에게 복음을 주셔서 이 작은 민족인 대한민국이 세계를 섬기는 그런 나라들로 하나님께서 그런 민족으로 세워주신 거예요. 성령이 불러서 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하고 전 세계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사명 선언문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읽어보았습니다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사명이 있는지 시작할 때부터 써놓은 사명 선언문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보여주시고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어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건강한 교회를 세우며 말씀과 기도로 훈련받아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성령 공동체이다. 아멘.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프리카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교회도 세우고, 하나님께서 불러서 또 맡겨주시면 또 다른 곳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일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3절 읽어보겠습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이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였어요. 내가 불러서 맡기는 일을 감당하도록 두 사람을 세우라 했더니 그 교회의 가장 중요한 리더였던 바나바와 젊은 리더였던 사울을 세워서 안수하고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교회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창조 교회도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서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주의 공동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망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